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서문티비고요. 여긴 태미님 유튜브를 이제 시작했었는데 여러분들이 태미님과 저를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저희가 가오레 오성을 만약에 많이 뽑으면 하나 드리겠습니다. 태미님, 그, 그렇게 해줄 수 있습니까?
그리, 그리고 네, 그리고요.
네, 그리고
제 티, 에, 제 영상 이, 이름이 태민일상 튜브예요.
네, 맞아요.
띄어쓰기는 없는 거.
네.
아무튼 시작하죠.
네. 태민님, 제가 네, 가오레 하는, 가오레 갖고 노는 건데, 제 가오레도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가오레 리뷰.
스페셜, 이거, 이제 아예 못 구해요, 이거.
맞아요.
그리고, 이거 사탄 거. 그리고 이거 미끄레고.
망.
제 거 우성 소개하겠습니다.
망 그래.
그리고 제, 제, 그, 크로모고요. 제 크로모 우성.
그, 제 우성 포켓몬 소개하겠습니다.
일 탄 거.
난 없는 것처럼.
네.
뮤,
솔가레오.
솔가레오, 마,
네크로즈마 사천이어서 너무 편한데?
어, 뮤츠,
뮤츠까지 있군요. 그리고 또 피카츄가 있고요. 이게 사성. 사탄 거이고요, 이거. 이거 일 탄, 레전드 일 탄. 이거 그냥 사 탄. 이고요. 네. 야, 이제 종원님이 걸 소개할 건데, 이거 레시라무 이거고, 우성이고, 제트기술 그 달코킹,
우성, 제트기술, 달코킹.
렌트라 사성, 갸라도스 삼성, 거북왕 삼성입니다. 이렇게 있고요.
오늘은 거래를 해보겠습니다. 거래.
네, 거래를 할 건데
나도 할래.
아, 그래?
그 대신 사기치는 건 안 됩니다. 근데 사기를 치면, 만약에 사기를 치면 제가 한 명,
사기를 치면 우승 한 개 예, 줘야 돼요.
아니, 사기를 치면 사, 삼성이나 사성 한 개 줘야 됩니다. 이제
응.
야, 렌트라 바꿀 사람.
렌트라?
렌트라요.
해볼만 하지 않음?
어, 저는 일단 루가루암 사탄 꺼내겠습니다.
루가루 하면, 음, 루가루 하면 좀.
잠깐만요. 저는요.
응?
오, 캔카.
같이 바꿀래?
태미님,
당신들이 저 up된 거를 내세요.
그냥 이거랑, 이거랑
진짜.
메가, 메가입니다, 전.
바꾸실까요? 아, 메가예요?
그럼 나도,
메가입니다.
메가이면 저도 양심을 써야겠네요.
앙.
나도 양심 써야지. <laughs> 얘는 삼성 메, 메가입니다.
네. 이건 좀 양심이 좀 없는데.
저요?
네.
이거 메가지나 이거.
삼성이에요. <laughs>
맞아요. 삼성입니다. 사성을 내야 돼요.
그럼 제트기지는
제트기술.
전 지금 사성이 낼 게 별로 없어가지고 다 좋은 거이거든요?
이건,
지금? 이거 스페셜은 일단 못 냅니다.
아, 그래.
생각해보고 낼 거예요, 일단.
이 스페셜,
가지고 싶다.
저기요? 아니, 오성을 가진다고 했는데 종원님이
가지고 싶다라고 했지. 가진다고 하면.
가지고 싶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좀
포켓몬고에서
잠깐만요. 혜민님 뭐랑 교환하실 걸까요?
이미 교환했거든요, 종원님과.
네.
왜냐면 메가캔크랑 달코킨 제트 기술 있는. 그 다음에
네. 아, 전 잠만보 행운 내겠습니다.
행운이요?
교환. 교환하자.
딘딘딘딘 안 교환한다.
딘딘딘딘. 오케이.
그 소리 싫어.
스페셜을 낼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이거 낼까? 아니.
이걸 내가?
아, 이거 낼까 진짜?
그럼 나도 귀한 거 내.
어, 내겠습니다. 일단 냈어요. 누가 저, 이거랑 바꿀지는 모르겠고요.
일단 이거 두 개. 두 개 내고.
내고 그 다음에 세 개 내고
자, 이거
이거 두 개.
한 개 내고 한 개 내고.
둘 중에 이건 제가 제일 고민하는 건데 엄청 좋은 거 마, 겁나 많이 내야 이거 교환해줍니다. 두 개.
아, 진짜요?
네. 많이 넣어야 오성은 하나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
응. 네.
이거랑 교환할 수 없죠?
자, 저는 많이 추가하겠습니다.
망나뇽이랑 하자.
좋은 걸. 리끄래곤.
망나랑 하세요. 망나랑 이렇게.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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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제가 지금 이렇게 있어요.
사탄.
이거 다 냈거든요? 누구랑 뭐랑 교환할 건지 모르겠거든요.
망나, 망나. 야, 망나, 망나. 망나, 망나.
태민님, 지금 여기 중에서 뭐가 제일 갖고 싶습니까요? 태민님, 여기서 뭐가 제일 갖고 싶어요?
제가 양심 쓴 <laughs> 우성은 당연히 아니겠고요.
아,
양심은 있습니다, 저도.
네, 이거 하늘의 꽃팔 됩니다, 이거. 돼요? 네, 교환하시죠.
그렇다면 저는 이 자식을 내겠습니다.
어, 걔는 좀, 그런데.
어? 내가 더 손해보는 것 같다? 뭔가?
이 데미지가,
그건 맞긴 한데. 근데 얘 사탄 거라 좀 비싸긴 하거든요?
데미지가 그런데 또래기야. 얘도 사탄 거야.
아니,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마세요.
음.
안 바꿈?
뭐랑? 이거랑?
내겠습니다.
이거 두 개랑 뭐랑 안 바꾸실?
아, 너 이거랑 바꾸실 분.
망나랑 친구야, 망나랑 바꿀래?
망나는 응아. 아.
아, 막나라.
망나 데미지 좀 볼게.
여러분, 이거 제가 양심적으로 누구랑 바꿀 건데,
양심적으로 저, 저는 안 바꿔도 되는데, 바꿔야 돼요.
예.
<laughs>
네, 바꾸세요. 바꾸시, 바꾸고 싶은 거랑. 그 대신 제가 안 된다는 건 안 됩니다.
야, 그늘로 가자. 야, 그늘로 가자.
잠깐만요.
이게 좋은 거라 가지고.
야, 그늘로 가자.
아니, 쓸데없는 말 좀 하지 마십시오.
그늘 가자. 덥다. 자리 바꿀게요.
음, 음. 자, 얘를 내겠습니다, 이 자식.
얘랑요?
에너지는 얘, 얘가 더 떨어지긴 하지만 제트기 쓸 수도 있긴 하지.
근데 얘는 스페셜이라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바라랑 바꾸실 분?
그냥 사면 된다. 아,
이건 살 수 있는데, 이거? 이건 못 삽니다.
이거 살 수 있어요.
이거 살 수 있긴 한데 구하기 힘듭니다.
살 수 있어.
그래요.
화 좀 내지 마십시오, 이종원 씨.
하실 분.
그거? 오성이랑 바꾸실 분.
이거랑 하실 분.
음, 레시, 레시라무랑 바꾸실 분.
이걸 일단 냅니다.
레시랑 바꾸실 분.
없어요.
이거랑 안 하실 분.
냅니다.
저 할래요.
냅니다.
안, 할, 안 한다고 해야겠어요.
아, 제크로무가 탐나는데.
아,
크로무가 탐난다. 제크로무가 탐난다.
아, 제크로무, 어, 아니면 레시라무도 약간 탐나는데.
그치만 레시, 아, 이거 보라색인데, 나?
아, 얘를 낼 순 없는데. 이 귀염둥이를 낼 순 없는데.
두 개 내겠습니다.
아,
여러분, 이제 가오레 그만하시고, 이거 지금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. 지금 삼십칠 분이라 좀 있으면 어디 가야 되거든요. 그럼 이, 일단은
저기요? 벌써 끝내긴 아쉬워.
그래?
아쉬워.
아쉬워요.
그래요?
왜 벌써 끝내요?
아쉬우니까 저는 이거 누구한테 잠만보 한, 하나 뿌리겠습니다.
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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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
응?
하나 뿌리겠습니다.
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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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
아니, 잠만보 말고요. 저 이거 이걸 뿌릴까 누구한테?
마마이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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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이 마이
이건 색이랑
여러분, 저 미끄레금 뿌릴게요.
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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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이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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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이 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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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
지금 이거 누구한테 뿌릴까?
이거랑 교환할 수는 없죠?
마이 마이 마이.
태민님,
삼성 세트랑 교환할 수 없죠?
태민님, 제가 이거 드릴까요?
그러든지
아, 여기 있습니다.
이거랑 교환하실 분 없죠? 이, 이 삼 종 세트랑.
아니,
여러분,
망나랑 바꾸시.
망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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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나.
여러분 이제 그
망나.
아, 삼 종 세트, 어?
딴 거 하실까요? 딴 거요?
망나.
아무튼, 이, 삼 종 세트랑 교환할 거 없냐고요. 삼 종.
일단 전 없습니다.
망나랑 바꾸자. 망나 하나.
저 일단 정리할게요.
삼 종 세트, 이걸 안 한다고?
안녕하세요.
아, 뭐.
이걸 안 한다.
오늘은 교환을 한 번, 한 번밖에 안 했네? 이게 교환이라고 할 수.
잠시만요.
딴지로가 왜 머리가 빨간색이고 왜 눈알이 빨간색? 그리고 이거 모양, 이거 체크무늬 이거 아닌데.
태민님 이제 뭐 할까요?
딴지로.
뭐 할까?
저,
태민님, 저 파쿠르 좀 하고 올게요.
우리,
빠이 잘 가세요.
잘 보고 계시죠?
음. 나는 한 번도 안 나와.
저 올라가는 중입니다. 어디? 저 보이시죠? 그림자로. 저기 저입니다. 여러분 잠시만요. 어, 지금 제가 핸드폰을 대고 있어가지고 파쿠르를 못하겠어요. 일단.
어, 근데
여러분 이제 끝났습니다. 다.
뭔 소리지?
야야야, 이거 너무 멋지지 않니?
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, 태민님과 저 서문티비를 꾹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오성 하나 드리고 그리고 사성 하나 더, 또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태민님
네.
너는 못 눌러.
인사하시죠.
안녕하세요.
바이.